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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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미래에셋 타이거 스페이스 이티에프 발사 준비 단계에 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여섯 시 십사 분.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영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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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결국 더 사라는 얘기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여섯 시 십이 분. 댓글 영. 공감 일 비공감 영. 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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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엄지손가락을 위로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여섯 시 구 분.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Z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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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작성자에 의해 삭제된 댓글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여섯 시 삼 분. 매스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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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잘나셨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다섯 시 오십삼 분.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Alt 삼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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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삼천리 주가 조작한 놈하고 틀린 게 뭐냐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다섯 시 삼십육 분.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일. 네이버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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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육만 원대부터 너무 좋은 주식이라 샀다가 사팔사팔 하다 이십만 원에 팔았는데 사팔사팔 되냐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다섯 시 삼십삼 분. 댓글 영. 공감 일 비공감 영. 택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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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나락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다섯 시 이십구 분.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제이제이에이치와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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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해널드 경제에서 경제란 단어는 빼라. 창피하다. 너희와 같은 증권 카르텔을 무너뜨리고 개인 투자자를 위해 죽어라 싸우고 있는 훌륭한 사람을 이딴 식의 자기 돈 몇 푼 벌기 위한 사람으로 치부하다니? 너희들은 박작가 발바닥 때만도 못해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다섯 시 이십사 분. 댓글 영. 공감 사 비공감 이. 피디에이 팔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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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수익 제일 맞는 건 에코프로였고 이티에프는 나중에 매수한 거라서 수익률 얼마 안 되는 거 모르남. 배터리 아저씨 유튜브에서 계좌 공개했었잖아. 웃기자마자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다섯 시 이십삼 분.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티제이디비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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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주가 조작했네요 젊은이들 부추겨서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다섯 시 삼 분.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세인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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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잘 쌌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네 시 사십육 분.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에프에이치피 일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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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어쨌든 에코프로 수익 실현하고 싶도록 기관들 엉터리 리포트 나오고 경제방송에 출연하는 가짜 전문가들이 비싸다고 할 때 계속 홀딩할 수 있도록 해주니가 박 작가님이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네 시 이십일 분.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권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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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과거 닷컴 주계이빨로 개미들 개박살내고 이십오 년 후에는 이차전지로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세 시 오십이 분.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여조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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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에코프로 최신 분석글 보고 투자에 참고하세요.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올린베스팅 점 씨오 점 케이알 슬래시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세 시 십구 분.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여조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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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작성자에 의해 삭제된 댓글입니다.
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세 시 십칠 분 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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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주린이들 역겹다. 염이사님 우리 염이사님 이러다 이제 박이사님 박이사님 주가 떨어지면 남탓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세 시 팔 분 댓글 영. 공감 일 비공감 영. 에프에이치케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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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배터리 아저씨 올라갈 땐 신이지만 떨어지면 뒤지게 욕먹겠지. 그게 주식판 아니냐. 뒤늦게 투자 신용한답시고 급등주에 투기로 편입한 사람들 모든 투자 책임은 본인 머리와 손가락에서 나온다는 걸 잊지 마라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두 시 이십 분 댓글 영. 공감 이 비공감 영. 레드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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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그렇지, 주식 투자는 정석으로 해야지. 난 이번 사이클에서 작년 말 코스피 이천이백에 매수하고 올해 이천육백이십에 다 정리하고 이십 퍼센트 먹고 편하게 쉬면서 고퍼 사놓고 다음번 사이클을 기다리고 있다. 내년 천팔백에서 다시 보자. 다우 에스앤피도 이제 끝물이다. 다들 설거지 잘해라잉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한 시 오십 분 댓글 일. 공감 일 비공감 오. 이즈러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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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이게 불법 선행매매가 아니고 뭐람? 대놓고 자수한 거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한 시 사십 분 댓글 영. 공감 이 비공감 삼. 미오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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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잔고는 평단가 조정할 수 있어서 의미 없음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한 시 팔 분 댓글 영. 공감 일 비공감 영. 디케이에프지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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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헤럴드 이런 곳은 폐쇄하라나 밥 먹고 다니냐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공공 오십칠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고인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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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금양이사 출신이가 금양 주식을 안 갖고 있다는 게 더 멋지네요. 신뢰가 갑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공공 오십 댓글 영. 공감 사 비공감 삼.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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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끝물이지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공공 십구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파우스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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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투자한 걸 남 탓하지 마. 오십오억 번 사람도 있잖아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공공 십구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인 육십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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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바람잡이라는 걸 모르고 국민은 속이는구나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공공 십일 댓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일. 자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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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배터리 아저씨를 국회로 최소한 금감원장 정도는 해야 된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공공 십 댓글 영. 공감 십이 공감 일. 아이에스아어 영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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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고가에 팔았다는 얘기지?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공공 십 댓글 일. 공감 영 비공감 일. 리스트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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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칠백사만 원 목표가 외친 사람이 딴소리 하네. 역시 사기꾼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공공 공육 댓글 일. 공감 구 비공감 삼. 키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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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작성자에 의해 삭제된 댓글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 일 공공 공이 예시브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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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기 별표 기 보담 박이사님이 개미 사랑하고 훌륭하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 일 십구 시 사십일 분 답글 영. 공감 일 비공감 영. 엘에스에이치 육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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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클린봇이 부적절한 표현을 감지한 댓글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십구 시 삼십칠 분. 더베르케이디 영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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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아니 누가 우리 아버지 사진을 올린가. 기가 차네. 아버님 죄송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힘내십시오. 날이 많이 덥습니다. 건강관리 잘하십시오. 계속 벌겠습니다. 좋아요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십구 시 삼십삼 분. 답글 영. 공감 이 비공감 일. 볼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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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이제 하락빔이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십구 시 이십이 분. 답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씨에스케이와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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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클린봇이 부적절한 표현을 감지한 댓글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십구 시 십이 분. 스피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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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감사합니다 박이사님. 덕분에 올해 최고 계좌 찍었습니다. 눌림목 올 때마다 또 투자할 겁니다. 대한민국 성장산업 중 이만한 섹터 그리고 돈 복사해주는 섹터는 없는 것 같네요. 에코비엠, 포퓨엠만 집중적으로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십구 시 십 분. 답글 일. 공감 십일 비공감 영. 아이 백팔십삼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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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이런 기사 나온 거 보니 조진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십구 시 칠 분. 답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미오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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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누가 몇억 벌었네. 이거 나오면 고점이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십구 시 일 분. 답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피케이에스 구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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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아이고 얼마 못 벌었네. 키읔 키읔 난 스무 배 벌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십구 시. 답글 영. 공감 영 비공감 영. 십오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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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일 차 전지 테마주가 얼마나 상승했는데 겨우 팔십오 퍼센트? 개별 종목 투자하기에 눈치 보이니깐 이티에프 매수해놓고 추천해서 수익 얻은 불법 리딩 아닌가요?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십구 시 사십일 분. 답글 영. 공감 일 비공감 이. 일러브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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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신기자는 공부 좀 하고 기사 쓰시오. 배터리 아저씨는 이차전지 셀 업체, 양극재, 원자재, 신소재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다. 저런 말 없던데. 이천이십삼 년 팔월 오일 십구 시 삼십삼 분. 답글 영. 공감 십사 비공감 영. 세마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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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클린봇이 부적절한 표현을 감지한 댓글입니다.